자, 마지막으로 우리, 우리가 요셉의 놀라운 순종을 살펴보고 어, 본받기로 합시다. 우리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요셉은 잠에서 깨어 일어나 다른 것을 하지 않고 즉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했습니다. 즉시 순종했습니다. 그는 주의 말씀을 믿었기에 아내가 간음죄를 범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즉시 아내를 데려왔고 자신에게 맡겨진 모든 일을 수행했습니다. 이 모든 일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믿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셉은 이해되지 않았지만, 여러분, 요셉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해할 수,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내 약혼녀가 배가 이만큼 불렀는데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네. 지금 이 시대에 모든 성경을 다 가지고 있고 우리 일의 결말을 다 알고 있는 우리도, 예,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성령으로 잉태되시고, 예, 우리가 이게 이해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해가 안 되고 우리가 믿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사실만으로 믿는 거예요. 요셉은 전혀 이해가 안 됐지만, 상식적으로 전혀 이해가 되, 되지 않았지만, 요셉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경수가 끊긴 다음에도 전혀 불가능한데도, 예, 어, 이삭을 낳았던, 백살에 이삭을 낳았던 그 사건을 기억했습니다. 하나님 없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면, 예, 그리고 참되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예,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이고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내 눈앞에 현실이 어떠할지라도, 예, 하나님이, 참되신 하나님이, 진실하신 하나님이, 거짓말하시, 거짓말하지 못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이유만으로 어, 믿었던 그 요셉의 믿음을 저와 여러분이 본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믿을 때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의 순종은 요셉보다 더했습니다. 여러분, 옛날 요셉은 그 유혹의 자리를 피했지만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아내를 데려왔습니다. 여러분, 어느 게 더 힘들까요? <laughs> 어느 게 더 힘들까요, 여러분? 옛날 요셉은 낯선 여인의 유혹을 뿌리쳤지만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너무나 사랑하는 아내, 그가 그녀가 간음했, 간음죄를 지었다고 생각할 적에도 그저 가만히 끊고자 할 정도로 사랑한 그 아내, 너무도 사랑스러운 내 아내, 예수 믿는 현숙한 내 아내, 아, 마리아를 옆에 두고도 같이 살면서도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 더 힘듭니까? 어떤 게 더 힘들까요? 옛 요셉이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지 않는 것은 과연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열일곱 살의 혈기왕성한 젊은이가 그런 죄악이 비일비재한 애굽 땅에서 아무도 없고 주인도 없고 아무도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주인의 아리따운 아내의 달콤한 유혹을 뿌리쳤다는 것은 그는 보통 젊은이가 아닌 것입니다. 그는 정말로 범상치 않은 젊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 순결한 젊은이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마리아의 남편 요셉의 경우는 더 대단해서 기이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인간의 인내심을 아득히 뛰어넘는 것 같습니다. 예. 저라면 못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그 일이 가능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그 일이 가능했냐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자, 요셉이 의로운 자인 자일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비결이 바로 여기 있어요. 뭐냐면 요셉은 예수님의 육신적인 아버지로서의 관계보다도 더 깊은 관계로 예수님과 묶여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은 예수님의 백성이었던 거예요. 요셉은 예수님을 자기 왕과 구세주로 영접했던 거예요. 예. 요셉이 어떻게 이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까? 요셉이 어떻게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고 죄를 멀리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요셉은 예수님과 아주 긴밀한 관계로 그냥 육신의 아버지와 아들 관계, 간의 관계가 아니라 예수님은 요셉의 왕이요, 요셉은 예수님의 백성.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 이름처럼 요셉을 아무리 견디기 힘든 유혹이라도 아무리 엄청난 죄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은 요셉을 능히 건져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한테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우리가 예수님한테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예수님과 관계를 맺되 더 긴밀한 관계를 맺어야 돼요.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과 깊이 연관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구원받은 증거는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증거 두 가지. 첫 번째, 건전한 교리.
건전한 교리,
이제는 큰 소리로 대답하세요. 시작. 첫 번째, 건전한 교리.
건전한
두 번째, 경건한 생활, 거룩한 생활.
경건한
이게 우리는 교리를 깊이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고 생활 속에서 그 교리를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반드시 우리 주 예수 안에서 해야 됩니다. 예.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교리를 외우고 실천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는 것인데, 예, 그것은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깊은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실제로 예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저 교리를 외우고 그저 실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 다 예수 안에서 해야 됩니다. 예수 안에서. 예를 들어서 예수님 없이도 주여 주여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할 수 있어요. 교리를 줄줄 외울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남들의 존경을 받을 정도로 그렇게 잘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할 수 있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고 많은 권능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께 어떤 말을 들었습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 모든 일을 다 알고 행하면서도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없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로 비참한 겁니다. 이게 기독교는 구원 얻는 믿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교리를 알고 실천하는 그 수준이 아닙니다. 교리를 알고 실천해야 됩니다. 그러나 구원 얻는 믿음이라는 것은 그, 그 힘이 있는 거예요. 힘이 있는 거. 힘이 있는 거. 내가 그 교리를 알고 실천할 만한 능력이 있는 거예요. 능력이 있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 힘의 근원은 어디서 나오느냐? 예수님과의 긴밀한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네. 예수, 우리가 예수님의 백성이 될 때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능히 구원하시는 이가 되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백성이 될 때 예수님이, 요셉이 예수님이 백성이 되었을 때 예수님은 요셉을 의로운 사람으로 만드시고 의로운 행동을 하게끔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구약 성경을 잘 알게 하셨고, 구약 성경을 믿게 하셨고, 또한 구약, 구약의 메시아를 기다리게 하셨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그 엄청난 사명들을 즉시 수행할 수 있는, 죄를 범하지 않고 죄를 이길 수 있는 이 능력, 이 능력은 예수님을 믿을 적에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의 백성이 되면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능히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 예수님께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기독교는 교리 지키기가 아니에요. 예. 공부가 아니에요. 공부가 아니고 교리 지키기가 아니고, 예, 공부해야 되고 교리도 지켜야 됩니다. 실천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기독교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인 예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 기독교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께 나오십시오. 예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우리 죄인들에게 가장 가까이 오셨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은혜의 집 베데스다, 우리 주님의 교회에 다니면서도 여전히 주님과 아무 관계가 없고 연못을 바라보고 천사를 바라보고 또 다른 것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지 않는, 믿지 않는 그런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그와 같다면 오 예수님은 오늘 당신에게 임마누엘로 가까이 다가오셨습니다.
당신이 십자가 강도와 같이 갈 때까지 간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고개를 드십시오. 당신 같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이 바로 곁에 계심을 아실 것입니다. 당신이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이 교만하고 어리석을지라도 귀를 기울이십시오. 들으십시오. 주님이 못자국 난 손으로 바로 문 밖에 서서 두드리시며 당신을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들으십시오. 우리 주님이 가까이 오셨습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네, 당신이 어떤 심각한 죄에 빠져, 빠졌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당신을 능히 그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요, 모든 죄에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네, 요셉을 의롭게 하신 것처럼 요셉이 죄에서 멀어지고 구약 성경을 알고 모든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했던 것처럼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께 나아가서 예수님 백성이 되면 예수님께서 그 능력을 허락하실 것이고 그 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네, 예수님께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